이번에는 수카드를 이용하는 분수 나누기 자연수의 응용 문제를 공부해 봅니다. 수카드 세 장을 모두 사용하여 계산 결과가 가장 큰 나눗셈식을 두 가지 만들고 계산해 보세요. 나눗셈에서 계산 결과가 가장 큰 나눗셈식을 만들려면 나누어지는 수는 되도록 큰 수를 만들어야 하고 나누는 수는 되도록 작은 수를 만들어 주어야 합니다. 반대로 나눗셈식에서 계산 결과가 가장 작은 나눗셈식을 만들려면 나누어지는 수는 되도록 가장 작은 수, 나누는 수는 되도록 가장 큰 수를 만들어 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계산 결과가 가장 큰 나눗셈식은 나누어지는 수는 되도록 가장 큰 수 나누기 나누는 수는 되도록 가장 작은 수를 만들어 주면 됩니다.
그럼 주어진 수카드의 크기를 비교하면 칠이 가장 크고 그 다음에 육이 크고 그 다음에 사가 가장 작습니다. 나누어지는 수는 가장 큰 수, 그리고 나누는 수는 가장 작은 수를 만들어주면 가장 작은 수인 수카드 사가 나누는 수에 옵니다. 그리고 칠과 육이 남아있습니다. 칠과 육의 두 장의 카드로 되도록 가장 큰 수를 만들면 칠분의 육보다는 육분의 칠이 더 큽니다. 그래서 육분의 칠을 나누어지는 수로 만들어 주어야 합니다. 그럼 육분의 칠 나누기 사를 계산해 보면 해석을 하면 육분의 칠의 사분의 일을 의미합니다. 식으로 바꾸면 육분의 칠 곱하기 사분의 일이 되고 정리하면 이십사분의 칠이 됩니다. 그럼 계산 결과가 가장 큰 나눗셈식을 두 가지 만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식은 육분의 칠 나누기 사가 되고 두 번째 식은 육분의 칠 나누기 사의 결과가 이십사분의 칠이었습니다. 이 말은 나누어지는 수의 분모와 나누는 수의 자연수를 바꾸어도 계산 결과가 같은 이십사분의 칠이 나옵니다. 그래서 육 대신에 사를 넣고 사 대신에 육을 바꾸어 넣습니다. 그리고 분자 칠은 그대로 옵니다. 두 번째 식을 계산하면 사분의 칠 나누기 육입니다. 해석을 하면 사분의 칠의 육분의 일이고 식으로 바꾸면 사분의 칠 곱하기 육분의 일입니다. 정리를 하면 분모 정리 사 곱하기 육은 이십사가 되고 분자 정리 칠 곱하기 일은 칠이 됩니다. 그래서 분모와 자연수를 바꾸어도 같은 결과가 나옵니다. 이렇게 계산 결과가 가장 큰 나눗셈식 두 가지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답은 이십사분의 칠입니다.
수카드 세 장을 모두 사용하여 계산 결과가 가장 큰 나눗셈식을 만들고 계산해 보세요. 그럼 계산 결과가 가장 큰 나눗셈식은 나누어지는 수는 되도록 가장 큰 수, 나누는 수는 되도록 가장 작은 수를 만들어주면 됩니다. 그런데 이번 문제는 나누어지는 수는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채워야 하는 수카드는 나누어지는 수, 대분수의 자연수 부분과 분수 부분을 채워주면 됩니다. 먼저 주어진 수카드의 크기를 비교해보면 구가 가장 크고 그 다음에 팔이 크고 삼이 가장 작습니다. 그래서 가장 큰 구가 자연수 부분으로 옵니다. 그리고 대분수는 자연수와 진분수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남은 수카드 팔과 삼을 진분수로 만들어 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분모는 팔이고 분자는 삼입니다. 구와 팔분의 삼 나누기 오를 하면 주어진 수카드를 사용하여서 계산 결과가 가장 큰 나눗셈식을 만들 수 있습니다. 계산을 해보면 구와 팔분의 삼 나누기 오입니다. 해석을 하면 먼저 대분수는 계산을 바로 할 수 없기 때문에 가분수로 바꾸어 주어야겠죠. 구와 팔분의 삼은 팔분의 칠십오입니다. 나누기 오는 팔분의 칠십오를 전체 조각수 다섯 조각을 내어 한 조각을 가지고 오는 것이죠. 그래서 팔분의 칠십오의 오분의 일을 의미합니다. 식으로 바꾸면 팔분의 칠십오 곱하기 오분의 일이 되고 분수의 곱셈은 약분을 할 수 있습니다. 칠십오와 오의 최대 공약수는 오입니다. 오 나누기 오는 일입니다. 칠십오 나누기 오는 십오가 됩니다. 정리를 하면 팔 곱하기 일은 팔입니다. 십오 곱하기 일은 십오입니다. 가분수는 답으로 쓸 수 없기 때문에 대분수로 바꾸어 주어야 합니다. 일과 팔분의 칠입니다. 그래서 계산 결과는 일과 팔분의 칠이 됩니다.
조금 더 연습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네모 안에 들어가는 자연수를 구하는 유형입니다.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자연수를 모두 서 보세요. 그럼 먼저 오른쪽에 주어진 십칠분의 십사 나누기 이를 먼저 계산해 보겠습니다. 십칠분의 십사 나누기 이를 계산하면 해석을 하면 십칠분의 십사의 이분의 일을 가지고 오는 것이고, 식으로 바꾸면 십칠분의 십사 곱하기 이분의 일입니다. 분수의 곱셈은 분자 분모를 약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분자 십사와 분모 일을 약분할 수 있습니다. 십사와 이의 최대 공약수는 이입니다. 이 나누기 이는 일이 됩니다. 십사 나누기 이는 칠이 됩니다. 정리를 하면 십칠 곱하기 일은 십칠이 됩니다. 칠 곱하기 일은 칠이 됩니다. 그럼 우리가 구하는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자연수는 십칠분의 네모는 십칠분의 칠보다 작아야 됩니다. 그럼 분모가 같기 때문에 분자가 칠보다 작은 수이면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일도 되고 이도 되고 삼도 되고 사, 오, 육이 됩니다. 육이 들어갈 수 있고 칠은 십칠분의 칠과 십칠분의 칠은 같기 때문에 칠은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자연수는 일, 이, 삼, 사, 오, 육이 됩니다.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한 자리 자연수는 모두 몇 개인지 구해 보세요. 답을 모두 서 보세요와 모두 몇 개인지 구하는 것은 다른 것입니다. 구별해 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한 자릿수 자연수이기 때문에 우리가 답으로 쓸 수 있는 것은 일과 구 사이에서 찾아주어야 합니다.
먼저 왼쪽의 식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이와 이분의 일 나누기 구를 해석을 하면 대분수는 바로 계산을 할 수 없기 때문에 가분수로 바꾸어 줍니다. 그럼 이와 이분의 일은 이분의 오입니다. 나누기 구의 의미는 전체 조각수 아홉 조각을 내어서 한 조각을 가지고 오는 것이죠. 그래서 이분의 오의 구분의 일을 의미합니다. 식으로 바꾸면 의가 곱셈으로 바뀌어서 이분의 오 곱하기 구분의 일입니다. 분수의 곱셈이지만 분자 분모 약분할 것이 없습니다. 그러면 분모 정리, 분자 정리를 해주면 됩니다. 이 곱하기 구는 십팔입니다. 오 곱하기 일은 오입니다. 그래서 이와 이분의 일 나누기 구는 십팔분의 오가 됩니다. 십팔분의 오보다 십팔분의 네모가 더 큽니다. 분모가 같기 때문에 분자가 오보다 더 큰 수를 넣으면 됩니다. 그럼 네모는 십팔분의 오와 십팔분의 오는 같기 때문에 오는 들어갈 수 없습니다. 육을 넣을 수 있습니다. 칠, 팔, 구, 십은 넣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네모에 한 자릿수 자연수만 넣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한 자리 자연수는 육, 칠, 팔, 구. 그렇지만 모두 서보세요 한 것이 아니라 모두 몇 개인지 구해보세요로 문제가 나와 있기 때문에 답은 육, 칠, 팔, 구가 아니라 네 개라고 써주어야 합니다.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자연수 중 우리가 구하는 것은 가장 큰 수를 구해야 합니다. 가장 큰 수를 구해 보세요. 먼저 오른쪽의 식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삼과 팔분의 일 나누기 오를 계산하면, 해석을 하면 대분수는 가분수로 바꾸어 주어야 합니다. 삼과 팔분의 일은 팔분의 이십오이고 나누기 오는 팔분의 이십오를 전체 다섯 조각을 내어 한 조각을 가지고 오는 것이죠. 팔분의 이십오의 오분의 일입니다.
식으로 바꾸면 팔분의 이십오 곱하기 오분의 일이 되죠. 분자, 분모가 약분이 됩니다. 이십오와 오의 최대 공약수는 오입니다. 오 나누기 오는 일입니다. 이십오 나누기 오는 오가 됩니다. 정리를 하면 분모 정리 팔 곱하기 일은 팔입니다. 오 곱하기 일은 오가 됩니다. 그럼 우리가 구하는 팔분의 네모는 팔분의 오보다 작아야 됩니다. 그래서 네모에 들어갈 수 있는 자연수는 일, 이, 삼, 사가 되고 오는 될 수가 없습니다. 팔분의 오와 팔분의 오는 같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답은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자연수 중 가장 큰 수를 구해보세요입니다. 그래서 일, 이, 삼, 사라고 답을 쓰면 안 되고 일, 이, 삼, 사 중 가장 큰 수인 사를 답으로 적어야 합니다. 답은 사가 됩니다. 이러한 유형의 문제를 친구들이 마지막에 답을 쓰는 방식에서 오답이 많이 나옵니다. 모두 서 보세요는 일일이 서 주어야 하고 모두 몇 개인지 물어보면 몇 개라고 서 주어야 하며 가장 큰 수나 가장 작은 수를 물어보면 조건에 맞는 수를 답으로 선택하여 적어 주어야 합니다.